이천이십이 학년도 대학 수학능력시험이 진행됐습니다. 올해 전국의 수험생은 모두 오십일만여 명으로 작년보다 이만여 명 늘어났습니다. 수험생들은 긴장과 설렘을 뒤로한 채 수능 시험장에 입실했습니다. 보도에 장윤아 기자입니다.
학생들이 떨리는 마음으로 선생님의 응원을 받으며 수험장에 들어갑니다. 경찰들은 수험생들의 입실을 위해 교통정리에 힘씁니다. 이천이십이 학년도 대학 수학능력시험이 진행됐습니다. 작년에 이어 코로나십구 가운데서 진행된 두 번째 수능입니다. 이천이십이 년도 전국의 수험생은 오십일만 명으로 지난해보다 약 이만 명 늘어났습니다. 인천의 경우 이만 육천여 명이 수능을 치르며 지난해보다 약 천사백 명이 증가했습니다. 모두들 학생들이 그동안 준비한 만큼 실력을 잘 발휘해 좋은 점수가 나오길 응원했습니다.
어, 작년, 올해 코로나 때문에 많이 힘들었을 텐데 끝까지 최선을 다해줘서 고맙고 좋은 결과 얻어서 어, 모두 다 어, 좋은 마무리 했으면 좋겠다. 부모님들 너무 그동안 수고하셨습니다.
개인적으로 오늘 좀 자신의 실존을 증명하는 그런 하루가 됐으면 좋겠어요. 얘들아 진짜 고생 많이 했어. 수능 화이팅해!
절에는 자녀들의 수능과 대입 합격을 위해 학부모들의 기도가 이어졌습니다.
오늘 하루를 위해서 고생을 많이 했어요. 그래서 그냥 부모로서 다른 거 해줄 건 없고, 그래서 초조한 마음 조금이라도 가라앉히고 오늘 수능 잘 보라고 그런 의미에서 왔습니다. 네, 수능 대박 나라고 해주고 싶어요. 네.
입실 시 발열 검사에서 삼십칠 점 오 도 이상이거나 기침 등의 증상이 있는 경우 따로 마련된 시험장에서 시험을 치렀습니다. 코로나십구 확진을 판정받았거나 자가격리 중인 학생은 병원과 생활치료소에서 시험을 진행했습니다. 수능 문제에 대한 이의 제기는 이십이일까지며 시험 결과는 십이월 십일에 수험생에게 개별 통지됩니다. NIB뉴스 장윤아입니다.